누구나 살고 싶은 멋진 전원주택, 전원생활의 길잡이가 되어주는 나이스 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펜션 느낌의 자연 속 힐링주택으로 멋진 골프장과 맑은 공기, 약 스물다섯 세대가 모여 사는 유럽풍 전원마을로 텃세 없고 이웃끼리 정을 나누며 살 수 있는 아름다운 곳입니다. 매물 위치는 진천군 이월면으로 북진천 아이씨가 차량 십 분 거리에 있어 제천에서 평택 간 고속도로 및 중부고속도로를 이용하여 수도권으로 한 시간대 이동이 가능한 위치로 주말 세컨하우스로 쓰시기에 아주 좋은 매물입니다. 이월 하나로마트까지 차량 오 분, 진천군청까지 차량 이십 분이 소요됩니다. 대지 면적은 삼백육십이 점 이 제곱미터로 약 백십 평, 용도 지역은 가축 사육 제한구역, 자연 취락지구 제이 종 지구 단위 계획구역입니다.
건축 면적은 구십삼 점 오십오 제곱미터로 약 이십팔 평이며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 년 팔월 십구일입니다. 주택 구성은 방 두 개, 화장실 하나, 거실, 주방으로 되어 있습니다. 방향은 거실 기준 동향입니다. 안방은 온돌로 시공하셔서 추운 겨울철 찜질방으로 이용하셔도 되고 보일러는 엘피지 및 펠릿 보일러 시공으로 난방비도 절감하실 수 있습니다. 구조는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며 지붕은 삼 킬로와트 태양열 패널이 설치되어 여름철에는 전기요금 걱정 없이 냉방이 가능한 에너지 절감 주택입니다. 단지 진입로는 진천군 기부채납으로 군유지로 되어 있으며 집 울타리는 멋진 소나무로 되어 있어 사생활 보호와 고급 주택의 느낌이 나는 아늑한 주택입니다. 자, 집 주변을 한번 둘러볼까요? 앞쪽은 석축과 소나무로 조경을 멋있게 해놓으셨고 마당은 잔디를 심어 놓으셨습니다. 요즘 흔히 볼 수 없는 온돌마루 굴뚝입니다. 앞쪽으로는 막힘이 없어 울창한 숲속 조망이 가능합니다. 공기도 너무 좋아 사시면서 저절로 힐링이 되는 주택입니다. 냉난방도 태양열 패널과 펠릿 보일러 시공으로 부담 없이 사실 수 있는 주택입니다. 자, 이제 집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? 거실입니다. 남동 남서향으로 이면창 설계로 하루 종일 채광이 들어오는 집입니다. 침실입니다. 안쪽으로 붙박이장을 설치해 놓으셨네요.
화장실도 깔끔합니다. 주방입니다. 안방입니다. 온돌 마루로 시공하여 겨울철 찜질방으로 쓸 수 있는 방입니다. 다용도실입니다. 잘 보셨나요? 가장 궁금해하시는 오늘 주택의 매매 가격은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. 맑은 숲속에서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주택으로 관심 있는 분들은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고 방문을 희망하시는 분은 최소 하루 전 연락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음에도 더 좋은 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추천 꼭 부탁드립니다.